네, 이번에는 문제 팔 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 팔 번 같은 경우는 문두가 중요합니다. 양가로 가에서 양가로 다에 들어갈 말을 적절하게 나열한 것은 이라고 되어 있거든요. 그러면은 이 문제를 그 문두를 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될까요? 양가로 가로 가야죠. 양가로 가로 가서 그 텍스트를 읽어야 됩니다. 따라서 댐에 저장된 물은 댐 아래의 물보다 더 양가로 가 포텐셜 에너지를 갖는다라고 되어 있어요. 그럼 여러분들 뭐가 보이셔야죠? 포텐셜 에너지가 무엇인지를 그 다음에 찾으려고 생각하셔야 돼요. 포텐셜 에너지가 무엇인지를 찾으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, 앞문단으로 이제 앞의 내용을 보면서 포텐셜 에너지를 찾아야 되는 겁니다. 자, 위에 한 물체의 포텐셜 에너지는 상대적 위치 등에 의해 달라지는 힘과 관련된 에너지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. 이것만 가지고는 그게 어디가 더 많고 어디가 더 어떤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다시 포텐셜 에너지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 거를 보면요. 예를 들어라는 거 이하에서 바로 앞문장, 수문을 열기 전 물의 포텐셜 에너지 일부가 운동 에너지 등 다른 에너지로 바뀐다라고 되어 있어요. 얘를 기준으로 너무 많은 정보를 더 읽으려고 하지 말고 추론적으로 사고하는 거예요. 수문 열기 전 물의 포텐셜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바뀌는 거예요. 댐의 수문을 열면 물이 배출된다고 되어 있고요. 그러면 댐에 저장된 물은 물, 댐 아래의 물보다 포텐셜 에너지, 저장된 물이 수문 열면서 그 포텐셜 에너지 일부가 운동 에너지로 바뀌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댐에 저장된 물이 그렇지 않은 물보다 포텐셜 에너지가 더 커야 되겠죠. 가에 들어가는 거는 더 큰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일 번과 이 번을 지워버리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어디 읽어야 될까요? 나로 가셔야죠. 나로 가고 앞에 거를 보면요. 댐 아래의 물을 댐 위로 퍼올리려면 물의 에너지를 투입해야 하는 것처럼 전자를 핵으로부터 멀리 이동시키기 위해서는 전자가 에너지를 이라고 되어 있네요. 앞에 거에 대한 유추거든요. 유추. 그러니까 앞에 있는 내용을 보면요. 댐 아래 물을 댐 위로 올리려면 에너지를 투입해야 하는 것처럼이라고 되어 있잖아요. 마찬가지로 똑같다고 되어 있으니까 핵으로부터 멀리 이동시키기 위해서는 전자가 에너지를 어떻게 해야 되죠? 얻어야 되겠죠. 그래서 삼, 사, 오 중에 나자리에 얻어야 있는 정답 사 번 고르고 끝내면 돼요. 그냥. 그러면 끝입니다. 나머지 다 볼 필요 없어요. 이게 돼야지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요. 이렇게 푸시는 연습이 필요합니다. 자, 좀 불안하다. 그러면 이제 앞에 있는 원리를 봐야 되는 게 그게 지금 양가로 칠로 넣어놨는데요. 필요한 경우 확인하는 겁니다. 지구상의 물체들은 중력이 붙잡고 있는 것처럼이라고 되어 있네요. 그리고 전자들은 핵에 붙잡혀 있다고 되어 있어요. 이거 보면 더 확신이 드는 거죠. 그래서 중력을 극복하기 위해서 물 위로 퍼올리려면 에너지 투입해야 하는 것처럼 핵에 붙잡혀 있는 전자를 그것부터 멀리 이동시키기 위해서는 에너지를 얻어야, 아, 이게 맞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. 근데 이러면은 문제풀이 시간이 조금 더 길어집니다. 앞에 있는 것만 보고 육 단계에서 바로 푸는 그런 생각을 해주세요. 정말 안 좋은 거 나머지 부분 다를 보고 문제 풀려고 하시는 거예요. 그거는 올바른 문제풀이가 아닙니다. 답 구해지시면 사 번 하고 바로 넘어가 주세요. 차라리 여기다가 다시 체크해보겠다 정도 뭐 recheck 이런 식으로 써두고 다음 문제로 가셔야 돼요. 그래야지 시간이 남고 그 남는 시간이 있어야지 여러분들 점수 운영이 되고 시간 관리가 됩니다. 다 한번 문제는 풀어보겠습니다. 문제를 풀어보게 되면요. 핵과 전자 사이의 거리가 변할 때 전자의 포텐셜 에너지 크기 변화는 이라고 돼 있고 다네요. 그리고 D를 보세요. D가 부연을 해줬습니다. 다의, 양가로 다에 대한 부연이에요. 뭐라고요? 중간 에너지가 없다라고 되어 있네요. 그러면 연속, 불연속 중에 뭘까요? 불연속이겠죠. 그래서 다는 불연속적이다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. 정답은 사 번이고요. 지금 이 문제는 풀이 방법 정말 중요해요. 그리고 왜 많이 틀리느냐? 이거를 추론적 사고를 안 해서 그래요, 여러분들. 추론적 사고. 추론을 기반으로 해서 연역적으로 반드시 그 자리에 내용이 들어가야 되는데 여러분 그냥 앞뒤 내용 적당히 단어 봐가지고 찾아서 끼워 맞추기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 틀리시는 분이 틀리는 거예요. 틀리면 안 되는 문제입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 꼭 순서 익히셔가지고 풀어주세요.